고해성사 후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 그리스도님, 당신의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감사드릴 수 있겠나이까? 주님의 부활을 온몸으로 느끼나이다. 그 평화의 말씀이 저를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셨나이다. 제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기가 쉽지는 않았지만 주님의 수난과 죽음 앞에서 저의 수치심과 오만은 하찮을 뿐이나이다. 제 삶이 오직 주님께 올리는 감사의 기도가 되게 하소서. 사제가 준 보속으로 제가 저지른 죄를 갚을 수는 없지만 그동안의 모든 곤란과 고통을 보속의 뜻으로 감수하겠나이다. 예수님, 이제 정화된 마음으로 당신의 성체를 모시오니 기쁨과 믿음을 더해 주소서. 주님의 식탁에 함께할 때마다 저를 위해 살지 않고 주님의 영광과 이웃을 위해 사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죄인들의 피난처이신 성모님, 화해의 성사를 받은 제가 언제나 감사할 줄 알고 성실히 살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